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분도 있고, 네. 옆에 분하고 인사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옆에 분 얼굴 한번 보세요. 한번 보시고, 이렇게 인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봄이 이미 왔네요. <laughs> 좀 난해한가요? 네. 당신의 얼굴에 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겨울, 한겨울 이제 지나고, 어제가 입춘이라고 하던데, 이제 곧 봄이 오는데, 참 저는 봄이 참 기다려져요. 이렇게 추운 겨울 참 좋지만, 또 추운 겨울 봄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그 추운 겨울을 기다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도 성령의 그 바람이 불어서 따뜻한 봄과 같은 그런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이제 우리 계속 요한복음을 묵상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그 중에 나온 두 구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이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마 교회 다니지 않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도 이 구절은 알 겁니다. 어떤 대학교에는 교훈으로 이미 크게 써붙여 놨기도 하고요. 아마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이 구절을 어떤 사람이 어떤 유명한 구절, 아마 명언과 같은 그런 명언쯤으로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지 잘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러분 이 말씀 잘 아시죠? 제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진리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우리를 자유케 한다고 하는 그 진리, 그 진리가 무엇입니까? 오늘 제가 방금 드렸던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에 대해 관련된 그림이 제가 하나 있어서 준비해 왔거든요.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뒤에 불 조금만 꺼주시고 <clears throat> 한번 글을 한번 보세요. 한번 보시면 두 사람이 나오죠. 이 그림은 러시아 화가 중에 이제 기독교 주제를 가지고 정부를 비판하던 그런 화가들 가운데 한 사람인 니콜라이 게라는 사람이 그린 그림입니다. 이 니콜라이 게라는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렘브란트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의 기법뿐만 아니라 복음서의 이야기를 가지고 인간 생활의 심오한 드라마를 해명하고자 노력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오늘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뭐 단순한 그림일 수 있겠지만 요한복음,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읽게 될 요한복음 18장의 배경을 빌라도와 예수님의 대화를 바탕으로 한 그림입니다. 그림의 제목은 What is Truth? 진리는 무엇이냐? 라는 그림이고 100년도 전에 그려진 그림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는 과정 가운데 던진 짤막한 질문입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우리 요한복음 18장 37절에서 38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내가 왕이냐? 라고 묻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렇다, 내가 왕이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진리를 위해 태어났고 그것을 위해 세상에 왔으니 진리를 증언하려 한다. 그러므로 진리 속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고 따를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답을 하십니다. 내가 진리를 위해서 왔다. 그리고 진리 속에 속하는 자는 내 음성을 듣고 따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더니 빌라도가 그때 예수님께 이 그림에서처럼 묻는 겁니다. 진리가, 네가 얘기하는 그러면 그 진리가 무엇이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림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신 채로 이렇게 지그시 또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차가운 눈빛으로 빌라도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니콜라이 게라는 사람이 그 장면을 그림으로 지금 그렸습니다. 사실 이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질문, 이 질문은 지금 요한복음 18장의 이제 배경의 그림이 나온 것처럼 요한복음 제일 뒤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진리가 무엇인가? 이것은 가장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 어쩌면 제일 중요한 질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요한복음에서는 그 질문을 가장 끝쪽에서 던짐으로써 우리에게 그 질문에 대한 답에 대해서 더 극적인 효과를 일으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계속해서 볼 이 요한복음의 말씀은 진리가 무엇이냐에 대한 바로 답을 계속해서 요한복음에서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끝에 우리에게 모든 답을 우리가 이미 들은 이후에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답을 주면서 우리에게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결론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한복음은 진리는 무엇인가에 대한 대답, 그 대답을 요한복음 전 부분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삶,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의 아들이신지를 밝힘으로써 빌라도가 한 질문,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그 질문에 답을 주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진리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서처럼 우리를 자유케 한다라고 하는 그 진리, 그 진리가 여러분들에게 무엇입니까? 아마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진리 아닙니까? 진리는 예수님이십니다 라는 답이 금방 아마 마음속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저는 다시 조금 묻고 싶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진리신데 예수님께서 진리시다라는 그 의미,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님께서 진리시다라는 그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라고 묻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오고 있습니다. 너희가 얘기하는 예수가 진리라는 그 의미가 도대체 무엇이냐? 너의 삶에 예수가 진리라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오늘 그림 한번 다시 보십시오. 빌라도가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네가 얘기하는 그 진리가 무엇이냐? 빌라도는 햇빛을 받아서 지금 찬란하게 빛나는 옷을 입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야위 모습으로 계시지만 빌라도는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그리고 권력의 가장 중심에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말하는 진리가 지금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내 앞에 서 있는 것이냐라는 질문을 묻는 듯하게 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이 진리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그렇게 계속 물어옵니다. 너네가 예수님이 진리라고 하는데 그 진리란 도대체 무엇이냐? 그럼 세상이 얘기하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제가 이제 진리에 대해서 곰곰이 묵상하며 사전을 찾아보니까 사전에서는 이 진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참된 이치, 그리고 우주의 근원적인 원리라고 정의를 하더라고요. 또 다른 정의에서는 태초부터 정해 있는 이 세상을 이루고 있는 이치라고 합니다. 그죠? 그리고 어떤 이제 책에서는 이 진리에 대해서 쭉 설명하면서 절대적이고 보편적이고 불변하는 것, 이것이 진리랍니다. 이것이 진리의 속성이랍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설명하면 제약 없이 조건 없는 절대성, 그리고 정말 모든 것에 두루 적용될 수 있는 그런 공통적인 보편성, 그리고 변하지 않는 불변성, 이런 것들이 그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진리의 정의입니다. 속성입니다. 하지만 세상이 이야기하는 진리의 정의는 그렇지만 세상이 따라가고 있는 진리, 세상이 말하는 진리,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고 있는 진리는 그렇지는 않아 보입니다. 태초부터 정해 있는 불변하지 않는 이치라고 이야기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세상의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들의 진리는 항상 변하는, 세상이 변함에 따라서 변하는 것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 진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진리가 되는 무언가, 그들이 붙잡아야 하는 그런 무언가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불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세상이 변할 때에 똑같이 변화하는 그것이 그 세상이 따라가는 진리인 것처럼 보입니다.
요즘 이제 시대가 시대인 만큼 시대를 반영하는 영화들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도 이제 더킹이라는 영화를 봤었는데 거기에 주인공이 검사입니다. 검사, 여러분 보신 분, 제가 스포는 하지 않겠습니다. 간략하게 검사인데 이 검사가 어릴 때 자기 아버지에게 와서 이렇게 힘을 내비치는 그 검사를 보고 아, 힘이 저기 있구나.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저기구나 하면서 검사가 되기를 소망하고 검사가 됩니다. 하지만 결국은 검사가 돼서 그는 그런 힘을 발휘하는 게 아니라 검사가 해야 할 일, 검사의 진리와 같이 검사가 가져야 할 양심과 원칙을 따라서 그는 일합니다. 하지만 그가 만났던 사람 중에 정말 잘 나간다라고 하는 정말 힘을 가진 검사, 모든 권력을 가진 검사는 그에게 만나서 그렇게 원칙과 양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 검사에게 굉장한 호통을 칩니다. 아마 네가 얘기하는 원칙과 진리가 그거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에게 얘기하기를 그것이 진리가 아니라 내가 진리다. 나를 따라오고 내가 법이고 힘이 있는 곳이 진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에게 호통치고 그가 따르는 진리가 아니라 내가 따르는 진리, 그가 가진 힘과 권력, 그것에 설 것을 그는 강력하게 그에게 호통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동일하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를 붙잡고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진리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 내가 주장하는 그 진리, 겨우 이 모습으로 이렇게 내 앞에 서 있는 것, 그것이 진리냐라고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그 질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진리를 집어치우고 내가 이야기하는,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 진리로 따라오라라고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은 진리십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게 믿고 따라가십니까? 세상이 그것은 진리가 아니야, 세상이 가는 길로 따라와 라고 할 때 우리는 어떤 대답을 하실 겁니까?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요한복음의 모든 말씀을 통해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붙잡고 있는 참 진리, 그 의미를 기억하고 굳건히 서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자유케 할, 우리를 붙잡고 있는 이 진리는 무엇입니까? 요한복음에서는 계속해서 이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성경, 또 오늘 목사님이 통해 주신 말씀, 그 모든 말씀들은 우리에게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우리가 20장 31절 32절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것이 생명을 얻는 것이다 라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 진리가 있다라고 요한복음은 그 기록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사전적인 정의의 이치, 그 진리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했었는데, 참된 이치, 우주의 근원적인 원리, 그리고 태초로부터 정해 있던 이 세상을 이루고 있는 이치, 그 절대적이고 불변한 것, 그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것에 대해서 사실 세상은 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변하는 것이고 세상은 영원한 것이 지금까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하지만 성경은, 그리고 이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그 변하지 않는 진리, 이치, 근원적인 원리, 세상을 이루는 이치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에게 처음부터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처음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 1장 처음 말씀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성경은 세상이 주지 못하는 변하지 않는 진리와 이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리고 요한복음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진리. 먼저 우리가 붙잡고 있는 진리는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진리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절대적이고 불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삶에 살아보셨기 때문에 이 세상이 얼마나 변화하고 허무한 것인지를 우리는 잘 압니다. 이 세상은 그 세상을 만드신 그 창조주 외에는 절대적인 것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참된 진리를 이야기하지만 그 진리를 말할 수 없습니다. 인류는 지금까지 그 진리에 대해서 찾고 온갖 지혜와 이성으로 그것들을 찾았지만 여전히 그 진리에 도달하지 못했고 그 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모든 인류의 근원이며 우리의 삶의 이유라는 것을 분명히 오늘 성경 처음부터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절대자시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압니다. 어쩌면 세상 사람들도 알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의 창조주시다라는 이 사실이 나의 삶과 상관이 없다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다른 진리가 있습니다. 그 진리는 요한복음에서 이미 우리에게 너무 잘 알려진 진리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한번 같이 암송해 볼까요? 여기 앞에도 보시고, 자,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아멘. 창조주 하나님이 진리이시다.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진리이시다. 그것이 진리이지만 우리와 관계가 없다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리가 되는 것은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분명 우리가 붙잡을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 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이 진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이 변합니다. 세상은 모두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하겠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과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변하지 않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리라는 것입니다. 변치 않는 사랑, 영원한 사랑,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진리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이 진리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세상은 다 변하고 모든 것이 끝나고 세상이 모든 여러분들을 외면하고 여러분들을 버리지만 우리를 절대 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께서 어떠한 값을 치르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고 우리의 삶의 대답인 진리의 의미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우리는 바로 대답할 수 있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합니다. 모든 성경의 주제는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 그리고 신약 성경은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또 요한복음도 바로 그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책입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라는 그 진리를 가장 확실히 증언하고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할 그 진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변치 않는다는 그 병원이 변하지 않는 그 사실을 예수님께서 증언해 주시고 있다라는 그 확실한 증거와 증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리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진리가 되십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제가 그런 너무 예수님이 진리십니다 이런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청년들을 생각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진리가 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 나눌 때 어느 것이 우리에게 더 적용이 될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은 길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우리가 지금 세상은 우리를 어디로 가야 된다, 이쪽으로 가야 하는 것이 올바른 길이다, 저쪽이다, 저쪽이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 지금 갈림길 가운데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청년들은 대부분 우리 청년들이 지금 나이대가, 연령대가 지금 진로를 생각하고 또 앞에 길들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진리가 되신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가야 할 그 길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가 되거나 선교사가 되거나 교회 관련된 일을 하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길이 되신다라는 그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길 때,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만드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배 시작하면서 처음 예배 찬양했잖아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이 찬양을 갑자기 왜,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찬양 첫 머리에서 했습니다. 사막의 강을 만드시고 사막의 길을 내시는 것. 이것이 여러분 그냥 노래에 나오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사막에 정말 강을 만드시는 분이시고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체가 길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냥 바다를 나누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갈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원래부터 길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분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우리의 방향을 맡겼을 때 하나님은 잊지 않는 길을 만드시고 우리를 가장 정확한 길로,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길이 되심을, 그 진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놓으시고 그분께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도록 여러분 주님께 여러분들의 삶을 맡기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길로 가야 합니다. 저 길이 바른 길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믿는 가장 진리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길을 만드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런 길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우리가 가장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위해서 쓰일 수 있는 가장 적합한 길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진리를 믿고 그 길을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붙잡을 마지막 확실한 진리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진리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길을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우리의 손에 주셨습니다. 그것은 세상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살게 하시는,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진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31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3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아멘. 네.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게 되는 것, 그것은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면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면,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너희가 이 요한복음에서 나왔던 상황에 따라서 따라왔다가 그냥 떠나버리는 그런 제자가 아니라 참 제자가 여러분들이 되고 너희가 그 여러분들을 자유케 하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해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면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가장 붙잡아야 할 확실한 진리는 바로 살아계시고 오늘도 역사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피시고 그 뜻을 여러분 하나님께 물어보십시오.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보화를 캐내기 위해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가운데 나아가십시오. 그것이 여러분들이 진리 가운데 서는 것이고 진리를 붙잡는 것입니다. 그 진리가 여러분들의 삶을 자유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가 붙잡을 진리는 무엇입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진리입니까? 그림 한번 더 보여주시겠어요? 네, 그림으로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 그림에서 보듯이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손짓을 하면서, 예수님께 손짓을 했듯이 우리에게 손짓을 하면서 묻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진리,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라고 하는데 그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그리고 오늘 이 빌라도를 보십시오. 앞에 있는 사람 빌라도입니다. 표정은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그냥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는 게 아니라 그 표정에서는 그의 당당함과 그의 부유함과 또 그의 권력 앞에서 얼굴에는 좀 예수님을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손짓을 하면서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진리는 도대체 무엇이냐? 네가 얘기하는 진리가 이런 것이냐? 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지만 우리는 이 그림의 이후의 이야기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 한번 보십시오. 지금은 찬란하게 빛이 빌라도를 비춰서 비쳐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빛은 잠깐뿐인 빛임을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금세 그 빛은 빌라도를 지나서 예수님께로 비춰져 갈 것을 우리는 어렴풋이 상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그림에서 이야기하고 있듯이 빌라도는 세상 예수님을 향해서 네가 얘기하는 진리가 도대체 고작 이것이냐라고 얘기했지만 그가 가졌던 진리는 금세 없어지고 변해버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그 죽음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던 모든 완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것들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은 우리에게 묻고 있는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있는 진리지만, 우리에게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길이 되고 우리의 영원한 삶의 이유가 되는 진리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진리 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을 놓지 마시고 그 진리를 꼭 붙잡으십시오. 세상은 여러분의 가는 길에 계속 물을 것입니다. 내가 얘기하는 진리, 내가 얘기하는 길이 고작 그거냐라고 하지만 우리는 이 길의 끝에 결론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듯이 우리의 삶에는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들을 우리는 굳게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